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경제국장 이진선입니다. 항상 우리 경제국 업무에 관심을 가지시고 많은 도움을 주시는 우리 기자단 여러분 그리고 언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경제국 소관 현안 사항에 대한 설명을 간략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이 찾아오는 전통시장 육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해 부천시가 전통시장 활성화로 대통령 기관 표창을 받은 바 있습니다마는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전통시장의 이미지를 개선하고 고객이 지속적으로 찾아오도록 지원하는 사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상 시장은 관내 전통시장 19개 시장을 대상으로 사업비 40개 사업에 334억 원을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추진 계획을 보면 전통시장 공영주차 조성에 5개 시장에 267억 원, 그 다음에 아케이드와 고객 지원시설 설립 등 36억 원을 지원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의 특성화시장 조성 육성 사업도 4개 시장에 21억 원을 지원하고 또 전통시장 홍보 마케팅과 상인조직 역량 강화 등을 위한 교육 등에 10억 원을 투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시산하 전 부서에서도 작년에 전통시장 이용하기 활성화하기 이용 실적을 보면 5억 5천만 원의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통시장 활성화에 대통령상 기관 표창으로 이어진 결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금년에도 전통시장에 대한 외부자원 확보는 총 9개 부분에 16개 시장에 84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지난해 2017년도는 134억 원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항상 걱정하는 것은 재래시장에서의 화재 예방 등 안전한 시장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사항입니다. 부천 단비기업 육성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이 사항은 아시는 바와 같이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기업 육성의 두 가지 포인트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금년의 소요 예산은 전년도와 비슷한 1억 원으로 지역의 사회 문제를 지역의 유무형 자원과 연계하여 비즈니스를 통해 해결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에 도전하는 기업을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원 내용은 창업 공간을 지원하고 또 사업비 지원, 멘토링 및 교육을 실시해서 지속적으로 기업이 성장 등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추진 계획을 보면 마침 내일부터 공고 및 접수를 시작해서 6월 12일까지 접수를 하게 됩니다. 7월 19일에 최종 PT 심사를 통해서 10개 기업을 선정해서 연말까지 지원해 나가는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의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아이디어로 창업하고자 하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홍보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의 성과를 좀 보고 드리면, 작년에 같은 맥락으로 추진한 사업입니다만 10개 팀을 육성해서 8개 팀이 법인화, 즉 기업 등록을 마쳤고, 그 중에서 또 2개 팀은 고용노동부가 선정하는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에 선정되기도 한 실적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부천 IoT 혁신센터 조성입니다. 4차 산업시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희 부천시에서는 춘의동에 최근에 완공된 그 삼보 테크노파크 타워 21층 전체를 80억을 들여서 매입 및 시설을 조성해서 IoT 육성을 위한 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고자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간 추진상을 보면 2017년부터 그 조성계획을 수립하고 관련 절차를 이행해서 지난해 말에 72억 4천만 원을 들여서 21층 전체를 매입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이제 공간 구성과 인테리어 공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9월까지는 IoT 혁신센터를 개소할 예정으로 있고, 이 혁신센터에는 스타트업 기업 26개사, 또 기존 IT 기업 10개사 등 총 36개 회사들을 유치할 계획을 갖고 있고, 이 전반적인 운영은 부천 산업진흥재단에서 하게 되겠습니다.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면 앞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사물인터넷 복합 클러스터로서 사물인터넷 분야의 강소기업, 스타트업 기업, 사물인터넷 응용 기술을 지원할 연구기관 등을 유치하고, 그래서 국내 최고의 사물인터넷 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서 신규 업종을 유입하고 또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그 부천형 강소기업 선정에 관한 사항입니다. 이것은 이제 지난 2014년에도 10개사를 선정했고 2015년에도 20개사를 선정했습니다만 금년에 다시 20개 강소기업을 선정하려고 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부천의 본사 또는 제조시설을 3년간 운영하고 또 연매출 80억 이상 이런 부천의 향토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정량평가와 정성평가를 통해서 선정을 해서 이 강소기업으로 선정되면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최대한 20억까지 지원하고 또 해외 시장 개척이라든지 마케팅 사업에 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데 가산점을 부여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4월 초부터 신청을 접수한 결과 현재 31개사가 신청 접수를 해서 5월까지 전체 외부위원으로 구성된 강소기업 심의위원회 평가를 거쳐서 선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5쪽에 그 법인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입니다. 연례적인 사업이긴 합니다만 관내 사업장을 둔 2017년 12월 말 결산법인을 대상으로 4월 30일까지 이 법인소득세 신고 납부가 진행되겠습니다. 금년도 징수목표액은 397억 원으로 전년 대비 한 14억 원 정도 증가된 규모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쪽에 규제 혁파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금년은 아시는 것처럼 경기도도 규제 혁파의 원년으로 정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부천에서도 지난 1월 29일 규제 혁파 추진단을 발족해서 전 부서를 통해서 규제를 조사한 결과 총 59건의 규제를 발굴했습니다. 이것은 수도권 규제 9건, 일자리 기업 규제에 관련된 규제 8건, 또 불합리한 중앙법령 규제 32건, 또 시민생활 불편 규제 10건 등이 있습니다만 이것을 분석한 결과 경기도 및 중앙부처에서 해결할 것이 49건, 시가 자체 해결할 것이 10건 등으로 분리됩니다만 지속적으로 건의하고 또 자체 해결 노력을 해서 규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그래서 시민생활 불편이 저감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